안녕하세요. 느낌 좋은 날입니다. 네, 오늘도 남해로 무늬오징어를 잡으려고 출발하고 있습니다. 아침 피딩을 보려고 했는데, 네, 눈 뜨니까 네, 지금 시간이네요. 지금 7시 40분입니다. 천천히 출발해서 오전 피딩, 네, 여기저기 돌아다녀 보겠습니다. 네, 오늘은 남해 노도섬, 네, 노도섬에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지금 가면은 아마 배편이 없을 것 같은데, 병년에서 좀 놀다가 노도섬 가서 한 몇 시간 흔들어 보고 철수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 노도섬 가려면은 빵을 좀 사서 가야 될 것 같은데 편의점 들렸다가 네, 출발할게요. 이거는 아침, 이거는 점심. 네, 이렇게 해서 출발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현재 시간 8시 28분입니다. 저는 배가 없는 줄 알았는데, 예, 병년항에서 출발하는 8시 30분이 첫 배네요. 저는 <laughs> 8시 배가 있는 줄 알고 놓친 줄 알았는데, 바로 승선해서 노도로 출발하겠습니다. 네, 노도섬 도착했습니다. 아, <laughs> 차에서 주차하자마자 바로 배로 옮겨 타가지고 지금 정신이 하나도 없는데, 여기 지금 현재 위치는 여기입니다. 지금 오늘 공략을 해보고 싶은 데는 이렇게 길 따라 쭉 가다 보면 여기 문학관이 있습니다. 문학관. 네, 김만중 문학관. 네, 이쪽으로 해서 홈통 쪽으로 해서 이쪽 갯바위, 이쪽 맞은편은 두모마을, 네, 두모마을 맞은편, 여기부터 공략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오전 시간이라 햇빛이 <laughs> 그쪽에가 좀 정통으로 맞는 데이긴 한데, 그래도 이쪽에가 저는 좀 확률이 좋다고 보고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 밧줄 있는 데가 있는데, 이 자리에 아까 들어올 때 보니까 저쪽에서 지금 승상배가 들어가 있더라고요. 저기는, 네, 원래 오전에 저기를 먼저 가는 게 좋긴 한데, 저기는 배가 있으니까 바로 넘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짐을 제대로 다 챙겨 왔는지 모르겠네요. 그 전에 여기 마지막 배를 타고 들어왔었는데 낚싯대를 안 가지고 온 적도 있습니다. <laughs> 그래가지고 여기 어민한테 부탁을 해가지고 병년을 갔다 온 적도 있는데, 이 아이스박스는 무거우니까 여기 뒤에다가, 여기 갯강구가 많이 있는데 뭐 어차피 상관없겠죠. 이쪽에 햇빛이 안 드는 데다가 두고 갯바위로 출발 한번 해보겠습니다. 승상배가 여기 방파제 입구 쪽으로 벌써 왔네요. 그래도 계획대로 문학관 앞으로 가보겠습니다. 여기 올라갈 때 오르막길이 조금 심합니다. 천천히 걸어서 올라가면은 힘들지 않습니다. 마음이 급해가지고 빨리빨리 가면은 몸이 지쳐버리더라고요. 네, 천천히 가서 제 오징어가 있으면은 빠르게 움직일 필요가 없습니다. <laughs> 빨리 간다고 해서 뭐 많이 잡는 건 아니더라고요. 여기 그림이 좋은 그림이 있네요. 지금 현재 위치는 여기고요. 여기서 이렇게 걸어서 이렇게 쭉 가다 보면 여기 5번 자리 앞으로 이렇게 가면 여기 홈통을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여기 홈통에서 이쪽으로 공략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저기 병년마을, 저쪽에는 두모마을. 네, 이쪽 라인으로 공략을 오늘 한번 해볼게요. 여기는 가을에 좀 찬바람, 낮에도 좀 찬바람이 살살 불 때, 그럴 때 오면은 좋은데 오늘은 약간이 아니고 많이 덥네요. 그래도 그늘 쪽으로 지나갈 때 요즘에 처서가 지나서 시원합니다. 햇빛에 있다가 그늘로 갔다가 왔다 갔다 하면서 체력을 좀 아껴가면서 낚시 한번 해볼게요. 네, 오징어 만나기 290m. 네, 290m만 더 가면 제 오징어가 있을 겁니다.
네, 여기 건물 밑으로 들어가는 길, 이쪽으로 가면은 바로 갯바위 진입이 가능합니다. 네, 저기 길 끝자락으로 가면은 낭떨어집니다. 저쪽으로 가면 안 되고요. 이쪽으로 바로 갯바위 들어가는 길입니다. 저기 앞에 갯바위 보이시죠? 네, 바로 낚시 시작해 보겠습니다. 이쪽 갯바위를 타고 빙 돌아 들어가면서 계속 낚시할 겁니다. 네, 짐은 그늘 밑에 두고 낚싯대하고 에기만 들고 저기 앞으로 가서 낚시를 한번 해볼게요. 저기 맞은편이 소량 마을인데 지금 소량 마을 쪽으로 던졌습니다. 바로 옆에가 두모마을. 네, 저기 홈통에서 낚시를 하다가 이렇게 돌아서 오면은 여기 작은 홈통이 있습니다. 원래 여기도 에기 넣으면은 오징어들이 바글바글 따라오던 곳인데, 오늘은 <laughs> 그런 형상은 없겠죠. <laughs> 분위기가, 네, 오징어들이 지금 많이 붙어 있는 것 같지가 않습니다. 바로 한번 넣어서 빠르게 채비해서 한번 해볼게요. 오징어 있으면 바로 따로 들어오니까. 요즘에 밤에 팁는 배들이 하도 많이 다니기 때문에 남해 도보권 웬만한 홈통은 밤에 팁는 배가 왔다 갔다 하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근데 이제 그만큼 개체수가 받쳐주면은 다음 날에도 영향을 그렇게 주진 않는데, 요즘에 개체수가 그렇게 많이 있지 않기 때문에 배가 한 번 왔다 가는 게 아니라 여러 배가 그냥 로테이션으로 이렇게 여기하고 저기 두무마을 갯바위, 뭐 소량 대량 이런 식으로 이쪽 라인이 배가 몇 대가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그 다음날 오전에 낚시하면은 조과가 그렇게 좋지 않습니다. 근데 이제 가을 돼 가지고 개체수가 많아 버리면은 뭐 튀는 배가 왔다 가든 아무 상관이 없더라고요. 예, 일단 따라오는 오징어는 보이질 않네요. 아, 조그만한 거. <laughs> 계란이 한 마리 따라오네. 계란. 네, 계란 한 마리 쫓아 들어오고 있네요. 일단 멀리, 일단 가까이에는 큰 애들이 없으니까. 그러니까 지금 9월 달에 오는 게 딱 맞습니다. 9월 중순 정도. 그럼 저런 계란 사이즈들이 감자가 되니까 또 외부에서 또 지금 오징어가 없지만 나중에 또 다른 데서 자라서 들어오는 애들도 많이, 많이 있습니다. 일단 중요한 거는 포인트마다 멸치대나 이렇게 베이트 피시들이 이 홈통 안에 가득 차야 돼요. 그 시기가 이제 9월 달이니까 9월달, 9월 중순부터는 이제 뭐 웬만한 홈통 들어가면은 오징어는 그냥 홈통당 한두 마리씩은 잡는다고 보시면 되는. 네, 오늘 이쪽 라인에 갯바위 가장자리나 조금 멀리 베이트 피시가 한 마리도 안 보이네요. 이렇게 베이트 피시가 안 보이면은 <laughs> 오징어가 없다고 봐야 되는데, 이래서 이게 섬낚시가 좀 위험한 게 이런 겁니다. <laughs> 딱 왔는데 그날 베이트 피시가 바글바글 이렇게 갯바위 홈통마다 많이 들어와 있으면은 대박 치고 가는 거고, 오늘처럼 분위기가 <laughs> 네, 멸치 한 마리도 안 보이면은 거의 뭐 오징어 구경은 하늘에 맡겨야 됩니다. 여기 홈통 한번 찍어 볼게요. 낚시를 하다 보니까 여기 발밑에 이쪽 브레이크 라인 위에 갯바위 위쪽으로 계란 사이즈들이 한 10마리 넘게 이렇게 보이네요. 확실히 여기가 가을에 오면은 이제 저런 애들이 커가지고 쉽게 쉽게 <laughs> 입질이 들어오는데, 쟤네들은 아직 사이즈가 작아가지고 에기를 따라만 오고 건들지 못하네요.
여기서 조금 하다가 다시 들어오는 초입으로 한번 가서 낚시 계속 해볼게요. 지금 여기 앵강만 노도 주변으로 적조 현상이 보이네요. 이렇게 띠 모양으로 원두커피처럼 물색이 까맣습니다. 아, 이러면은 오징어 잡기가 더 힘들어져 버렸는데, 일단 여기서 반응이 없으니까 들어온 초입으로 다시 가서 낚시 한번 해보고, 안 되면은 저 섬 반대쪽 밧줄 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물색이 누군가가 원두커피를 쏟아 놓은 것처럼 까맣네요. 네, 들어오는 초입으로 와가지고 지금 만조 물돌이 시간입니다. 아, 여기서 기분 좋게 또 퉁 때리는 입질이 들어와 주네요. 사이즈가 나쁘지 않은 무늬오징어 한 마리 나오고 있습니다. 아, 카메라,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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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간신히 피했다. 카메라 켜고 있을 때는 입질을 안 하더만 여기 수심이 굉장히 낮은데, 아, 고구마, 이건 거의 무시급 고구마 한 마리 나와주네요. 아, 사이즈 좋습니다. 아, 이거 뜨거워 가지고 어차피 바로 심해를 식힐 거기 때문에, 아, 네. 날씨 더운데 그래도 한 마리 나와주네요. 야, 딱 머리통만 제 한 뼘 22cm 고구마, 왕고구마 한 마리 나왔습니다. 네, 지금 날물이 진행되면서 바람이 터졌습니다. 지금 남쪽에서 굉장히 센 바람이 불어가지고 라인이 날려가지고 <laughs> 낚시를 못하겠네요. 바람을 피해서 저희 방파제 쪽으로 한번 가서 낚시를 해보겠습니다. 아까 여기 처음에 왔을 때는 베이트 피시도 안 보이고 오징어 자체가 안 보였는데 지금 또 계란이, 저거는 감자가 될라나? 한 5마리 정도 따라 들어왔거든요. 이 발밑으로. 오징어들이 또 저쪽 갯바위 수중 이쪽으로 던지면은 또 그쪽에도 계란 사이즈들이 우글우글 따라 들어옵니다. 다음 달 정도 되면은 아마 이런 애들이 커서 이쪽에가 원래는 감자가 좀 잘 나오고 저기 수심 깊은데 멀리 던지면은 무시급도 가을에는 좀 나와주더라고요. 오늘은 여기 포인트는 <laughs> 여기까지 낚시하고 방파제 쪽으로 이동할게요. 애들이 지금 계속 따라와서 에기를 잡지는 않고 바늘 쪽으로 계속 코를 갖다 대네요. 일단 포인트 이동을 하겠습니다. 바람 때문에 낚시가 좀 힘드네요. 짐을 정리해서 방파제 쪽으로 나가 보겠습니다. 그쪽에는 북쪽 방향이라서 그래도 이쪽으로 와가지고 감자여도 좋을 뻔 했는데 그래도 묵직한 왕고구마 한 마리 <laughs> 나와줘서 기분이 더 좋네요. 네, 포인트 이동을 한번 하겠습니다. 네, 지금 점심 먹고 이제 2차전 밧줄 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오징어는 냉장고에 지금 넣어놨습니다. 여기는 진짜 조용하고 너무 좋네요. 이 동네가 좀 자연이 살아있는, 네, 그런 곳입니다. 매미 껍질 여기 하나, 여기에도 하나, <laughs> 이쪽에 매미가 여기서 다 껍질을 다 빼고 날라갔네요. <laughs> 여기도 매미 껍질. 네, 여기 노도섬은 자연이 살아있는 것 같습니다. 출발해 보겠습니다. 아까 산에서 내려올 때 저기 위에서 저기 앞에를 바라보니까 지금 날물 진행되고 있는데 이 앞쪽 라인이 적조 현상 때문에 시큼합니다. 지금 물이. 지금 2차전은 그렇게 큰 기대가 <laughs> 되질 않네요. 이 앵강만에 현재 지금 적조 현상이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좀 물이 깨끗한 부분도 있고 완전히 물이 갈색. 지금 여기도 앞에가 완전히 물색이 너무 안 좋네요. 네, 그래도 뭐 혹시 모르니까 저기 밧줄 쪽으로 가서 낚시 조금 해보겠습니다. 네, 여기 테트라 끝자락에 보니까 먹자국이 좀 많이 있습니다. <laughs> 그런데 지금 물색이, 야, 이거 진짜 오징어 없을 것 같은데요.
야, 완전히 아메리카노, 진한 아메리카노처럼 물색이 변해 있습니다. 네, 여기도 물색이 지금 까맣네요. 예, 커피색. 지금 여기뿐만 아니라 지금 앵강만 전체가 완전히 물색이 까맣네요. 이 자리는 오전에 오면은 그늘이 지거든요. 그래서 오전에 차라리 여기를 먼저 찍어보고 오후에 아까 제가 갔던 곳으로 가면 또 거기가 또 그늘이 집니다. 그렇게 동선을 짜가지고 여기 오실 분은 한번 출조하시면 괜찮을 것 같네요. 물색 좋을 때. <laughs> 물색이 지금 너무 안 좋습니다. 네, 여기서 몇 번 던져봤는데 낚시라는 게 좀 기대감이라는 게 있어야지 <laughs> 낚시가 재미가 있는데 전혀 기대감이 생기질 않네요. 네, 오늘은 여기까지 낚시하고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다른 포인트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그래도 고구마 하나에 만족하고 철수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